경선? 컷오프? 이게 대체 무슨 말이야?
내가 쉽게 알려줄게. 잘 들어. 같은 정당 안에서도 대통령 선거에 나가고 싶은 사람이 여러 명일 때 대표로 나갈 사람 한 명을 뽑는 걸 경선이라고 해. 그 한 명이 정당의 최종 대선 후보가 되는 거지.
어떻게 정해지는데?
정당마다 경선 절차는 조금씩 다를 수 있어. 국민의힘은 후보자가 8명이나 돼서 먼저 후보자를 4명으로 줄일 거야. 이렇게 지지율이 낮거나 기준에 못 미치는 후보를 먼저 걸러내는 절차를 컷오프라고 해. 민주당은 후보자가 3명뿐이라 컷오프가 필요 없고.
근데 마지막 한 명은 누가 정하는 거야?
아, 맞다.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네. 두 당은 당원 투표와 국민 여론조사를 합쳐서 최종 후보를 정해. 당원은 정당에 가입한 사람인데 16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입할 수 있어.
가입만 하면 투표권이 생겨?
아니, 민주당은 당비를 꾸준히 낸 권리 당원에게만 경선 투표권을 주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청소년도 포함된대. 국민의힘은 당비를 한 번 이상 낸 당원에게 투표권을 줄 거래. 각각 4월 27일, 5월 3일에 최종 후보가 결정될 거야.
누가 최종 후보가 될까?
너희도 뉴스 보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줘.